슈퍼에서 물이랑 감자칩, 선칩 같은 칩을 샀어요. 날씨가 최고야.
아, 그렇네.
여기로 쭉 걸어가면 되겠다.
아, 맞아.
그치?
학교도 어차피 이쪽에 있어.
그래? 딱이다. 가보자. 너무 좋다. 이런 큰 나무가 난 너무 좋아. 너무 그림 같고 예뻐. 행복해. 가기 싫어. 야, 이쪽 구름 너무 예뻐.
좋다. 너무 좋다.
아, 너무 좋다. 저기 쓰레기에서 유유히 걸어다닌다. 사람들 피크닉 하는 사이로.
먹을 거 있나 없나?
어.
약간.
오늘도 조심하자. 너 저번에 칼라마리처럼 <laughs> 끼지 말고.
그래도 빠르진 않아.
아, 그래?
다행히. 어.
그 너 손에 있는 거 낚아채 가는 게 거의 진짜 새우깡 낚아채 가는 것처럼.
오. 어. 아, 진짜 빠르더라고.
그니까.
너무 놀랐잖아.
사서 좀 탁 트인 데서 사람 없는 데서 먹지. <laughs> 푸짐한 거 봐. 내 음식. 어디서 얻은 거지, 이거? 마라탕 먹고 얻은 건가?
여기저기 배달 음식점에서. 진짜 여기저기.
먹어볼까요? 네. 일단 소세지롤부터. 되게 그냥 찍어도 너무 예쁘게 나와.
그치? 정말 해가 예쁘니까.
그리고 이 초록색이 미친.
너무 예뻐.
이렇게 쿠쿠 맛나지?
뭔 맛인지 알겠다.
뭔지 알겠지? 오페라하우스 배경으로 저희도 사진 너무 찍고 싶어가지고 <laughs> 셀카 찍고 있는 외국인 두 명한테 냅다 다가가서 내가 너희 사진을 좀 찍어줘도 될까? 했더니 <laughs> 제가
내가 호주 여행에서 본 너 중에 제일 외향적이었어.
<laughs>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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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근데 그 사람들 되게 떨떠름하게 어? 어?
왜? 어.
그래! 이러는데 약간 얘가 날 왜 찍어준다는 거지? 하면서 보다가 내가 어 맞아.
근데 약간 좀 헷갈린 것 같아. 뭔가 약간 우리가 우리 카메라로 너네를 찍는 건지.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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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왜냐면 요새 막 그런 릴스에 뭐 street photographer 이런 사람 많으니까.
맞아 맞아. 아니, 저희 그건 아니고요. 그래서 내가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너네가 우리를 또 찍어줄 수 있을까 하니까 바로 아, 그래 하고.
어. 그러니까 약간 이해하는 눈치였어.
맞아 맞아. 처음에 되게 혼란스러워 보였어.
어, 맞아.
그래서 내가 뒤에 다급하게 그리고 너네가 나 찍어줘도 될까 이러고.
어, 너네도 우리 이쪽으로, 이쪽으로.
좋아. 아, 여기 너무 예쁘다. 구름이 진짜.
와.
그림 같다. 우와. 야, 너무 예뻐. 여기 페리가 20분 남았는데 대기하는 데가 물에 떠 있어서 멀미 나요. 사람들 다 2층으로 달려갈 때 멀미 나서 1층 사이드에 앉았어. 근데 출발하면 여기도 view 이쁠 거야.
응.
귀여워, 쟤네.
어, 쟤는 좀 얼굴이 빵빵한데?
너무 이쁘게 생겼어, 얼굴이. 욕심이 그득하지 않아.
어. 거기서 봤던 애들 진짜 대박이었는데.
걔네가 진짜 대박이었어.
어. 다 자기 건 줄 알고.
내 거지? 내 거지?
응.
이러고.
아니라고!
얘는 너무 귀여워.
곰이 너무
그림 같. 거의 재난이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춥지는 않아. 그냥 정신이 없어. 야, 이거 까딱 잘못하면 날아가겠어.
날라갈
와! 느낌 봐.
뭐야?
뭐야?
어, 이거 되게 강아지 구름 같다.
이야.
너무 예뻐.
진짜 강아지 구름 같아.
진짜 너무 귀여워. 아, 진짜 왜 이런 곳이 있지?
여기 뭐야? 이게 맞나? 이래도 되나? 이렇게 예뻐도 돼? 죽어서 천국에 온 것 같아, 영현아. 여기가 등대구나.
봐.
너무 예쁘다. 와, 여기 바다야. 와, 진짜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아. 아, 귀여워. <laughs> Hello. Oh, you're so cute. Hi.
우와.
Oh, you're so nice.
우와. 우와. 너무 착해.
Hello. <laughs>
I didn't say hello.
<laughs>
Oh my god, I can't find it.
Where it is? Yeah, it's hard to find, I can tell.
<laughs> Should be alright. 진짜 잘 왔어. 여기는 꼭 와야 돼, 호주 오면.
진짜. 와, 여기 진짜 사후세계 같아.
그치? 나는 시드니 내가 다시 온다면 여기는 꼭 오고 싶어.
진짜, 나 여기 너무 살고 싶다. 너무 좋다.
나도. 와, 진짜 멋있다. 그 말밖에 안 나와. 그냥 멋있다 말밖에. 우리 저기 올라가는 거야.
와, 진짜?
응.
근데 이게 경사, 와, 야.
이렇게 이어져 있어. 우와. 겸손해진다, 사람이.
어, 인생의 덧없음이 되게.
어.
아, 저 바다가 너무 멋있는데? 미치겠다.
미쳤다.
너무 감동적이야.
그치.
우와.
저게 뭐야? 저 꼬마, 야, 물개다, 물개.
우와!
야, 물개다.
우와! 우와!
야, 물개다. 봤어?
어, 봤어, 봤어. 어디 가지?
물개 맞지?
나 물개 너무 찍고 싶다. 와, 방금 진짜 귀여웠어.
진짜 물개였어.
와, 근데 되게 컸다. 여기서 보는데도 저렇게 보이면.
야, 나 자연에 이렇게 사는 물개 처음 봐.
나도. 우와, 물개라니.
야생 물개 처음 봐. 아니, 검은 게 막 움직여서 누가 저기 쓰레기를 버렸나?
어,
이러면서 보고 있었다?
완전 물개.
근데 지느러미가 보이는 거야.
와, 대박. 나 물개 처음 봐, 이렇게 자연에서.
나도! 와, 신기해. 또 물개 한 번만 더 나와주면 안 되니?
우와.
물개를 보다니.
와!
와, 물개다! 귀여워! 야, 나왔다, 나왔다.
어, 저기 있다. 우와, 귀여워.
아, 나 진짜 잘 담기고 있어.
아, 여기가 물개 서식지인가 보다.
그런 거 같아. 우와, 우리 물개 봤어. 신기해. 아, 안녕.
이제 60년대 결혼을 했어.
어, 어.
근데 이제 남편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집에 불을 지르고 도망 나온 거야.
어머, 어머, 알았어.
그러니까 독일에 관우사를 하러 갔다가 거기서 비자 때문에 결혼한 독일 남자랑 대판 싸운 거야. 그래서 집에 불을 내고 나왔어.
<laughs> 내가 죽였어?
어. <laughs>
진짜 슬퍼 보여. 진짜 웃기다. 바람이랑 싸워야 돼.
이거 맞나?
낭만 뒤에 이거 있다. 낭만주의 현실있다.
진짜 봐봐, 날라갈 것 같아.
안녕, 지방. 잘 썼다. 너무 잘 챙겨주셔서 감사해서 카드랑 초콜릿 사두고. 여기 진짜 예쁜 집이었는데 여기로 나무들 보이고. 가자. 아무것도 안 찍혀. 칠흑 같은 어둠. 하늘에 별이 엄청 많은데 하나도 안 찍히네.